여자분이 남자분한테 뭐 커피를 붓고 이제 무서우신 분들도 많이 오시고 여기 불륜 손님들도 꽤 많으세요. <laughs> 매장의 기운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그런 분들을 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전 전쟁터거든요, 카페가.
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
저는 서울 역삼동에서 하우스라는 카페를 운영 중인 이병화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오늘 장사 어떠셨어요?
오늘은 이번 달 들어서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. with 코로나 하고 나서는 점심때 손님이 좀 그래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다시 거리두기 하면서 점심때도 손님이 좀 줄었어요.
네.
그래서 오늘 마감을 좀 빨리 하고 있습니다.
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?
3년 좀 넘은 것 같아요.
3년이면은 카페에서 개인 카페이신데 짧은 시간은 아니죠.
네네. 그렇죠. 아무래도 개인 카페 3년 하기가 요즘에 좀 힘드니까요. 1년을 넘기면은 그나마 좀 그래도 희망이 있다라는 거니까. 근데 요즘에는 진짜 6개월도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. 주변의 얘기를 들어보면은.
코로나 이후라 더 그런 거죠?
그렇죠. 완전히 카페가 아무리 레드오션이라고 해도 동네 장사 같은 경우에는 좀 자리를 잡고 버티면은 어느 정도 이제 평균 매출이 있었는데 코로나 되고 나서는 평균 매출이라는 것 자체가 없고요. 일단은 들쑥날쑥하고 지금 뭐 손님들이 길거리 자체 아예 없으니까 저희가 뭐 아무리 서비스를 제대로 준비하고 맛있는 음료를 준비해도 뭐 이제 뭐 오셔야지 <laughs> 맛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런 기회조차 좀 없어졌죠.
월 순이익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 마진이?
아, 마진이 한 300만 원 초반 정도인 것 같아요, 지금.
그럼 코로나 전에는 어느 정도였었어요?
네. 여름이 성수기니까요. 그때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지금의 한 2배는 넘었던 것 같아요.
네네.
네, 한 700만 원에서 800만 원? 올 여름에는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. 여름에 성수기라서 이때 좀 벌어놔야 겨울에 내가 많이 못 벌더라도 좀 어느 정도, 제가 뭐 고정적으로 쓰는 지출이 있을 것이고 뭐 저금도 해야 될 것이고 한데 이런 것들이 완전히 그냥 무너지더라고요.
아, 네.
정말 힘들었어요, 이번 여름에. 좀만 버텨보자 버텨보자 하면서 왔는데 지금 오히려 여름 때랑 <laughs> 매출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.
네네. 프랜차이즈 카페도 해보셨나요?
코로나 전까지는 저희 하우스 매장 사실 직영점도 이제 있었고 가맹점도 있었거든요.
네.
이제 프랜차이즈를 사실 저는 좀 하고 싶었어요.
네네.
하우스 브랜드로 해가지고 코로나 전에 제가 가계약한 게 한 6매장이 있었어요. 좀 지켜보다가 하자, 지켜보다가 하자 하다가 그냥 요거 아예 그냥 파기를 하자고 해서 접었었어요. 너무 위험한 걸 저도 아니까 아쉽죠. <laughs> 컨설팅 이제 의뢰들이 좀 많이 들어왔었어요. 뭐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은 자기 카페 이름을 자기가 짓고 자기 스타일대로 운영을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.
네.
좀 그런 니즈에 맞춰서 메뉴 개발도 따로 해드리고, 인테리어나 이런 것도 제가 직접 하지 않고 연결을 좀 해드린다든지, 커피 교육, 음료 교육 같은 거 컨설팅 이제 뭐 하면서 상담을 하다 보면 그냥 예쁜 카페 하는 게 꿈이신 분들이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면은 잘 안 될 확률이 엄청 크거든요. 그러니까 전문가들, 진짜 전문 바리스타들도 카페 창업을 해서 망해 나가는 마당이니까, 그래서 현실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카페를 하시려는 분들도 많거든요. 몇 군데 창업 도와드리는 데서 뭐 아름아름해서 많이들 오시다 보니까.
커피 배달도 하시나요?
커피 배달은 쭉 하다가요, 그만둔 지 지금 한 3달 정도 된 것 같아요.
왜 그만두셨죠?
일단은 수수료랑 배달비가 너무 비싸서요. 10,000원 주문이 들어오면 업체 쪽에 6,000원이 나가고 플러스 배달비까지 제가 또 얼마 부담을 해야 되거든요. 2,000 몇백 원이거든요, 저한테 떨어지는 게.
네.
그럼 아메리카노 3잔이 10,000원인데 사실 뭐 들어가는 부자재 이런 거 제외하면은 10,000원 팔아가지고 1,000원 뭐 남을까? 아, 이건 이제 그냥 그만해야 되겠다. 홀 단골 손님들이 많이 늘어가지고 홀에 한번 집중을 해보자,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.
진상 손님 있었나요?
거의 하루에 한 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하루에 한 번이요?
예, 예.
어떤 유형이 있나요?
일단은 지금 이제 코로나 방역 지침 관련해가지고 뭐 많으시죠. 한 50대, 60대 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뭐 친절하게 설명을 다 해드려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백신 패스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알겠는데 너무 빡빡하다, 동네 장사하는데. 그럼 또 말씀드려요. 제가 이거를 안 하게 되면 벌금을 물게 됩니다. 그래도 너무 빡빡하다 하면서 뭐 욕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코로나 이슈가 아니더라도 여기가 역삼동이거든요. 이 아파트랑 원룸촌 이런 데 좀 경계에 있다 보니까 다양한 분들이 많이 오세요. 별의별 꼴을 많이 봐요. 뭐 여자 커플분들이 오셔가지고 여자분이 남자분한테 뭐 커피를 붓고 뭐 따귀를 때린다든지 이런 것도 본 적이 있고, 이건 제가 말하면 그 손님들이 좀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불륜 손님들도 꽤 많으세요. <laughs> 저녁 때 이제 이쪽이 잘 안 보이잖아요. 이쪽으로 들어와서 얘기 나누시고 그러면 제가 뭐 일부러 귀 기울여 듣는 건 아닌데 뭐 자기야 자기야 하시다가 또 전화를 받아서 또 자기야라고 이제 하신다든지, 뭐 어떤 커플이 있는데 그 다음에는 다른 여자분이랑 오신다든지 근데 뭐 어차피 저는 티는 못 내니까 불법적인 일 관련돼 가지고 이제 일하시는 분들도 또 이쪽에 많이 오시고 이제 무서우신 분들도 많이 오시고 매장의 기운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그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그런 분들을 봬요.
아, 네네.
그래요. 그런 거는 그냥 뭐 별거 아니라 생각하고 어쨌든 와주시니까 어마어마한 진상보다는 그런 자질구레한 그런 분들이 있는데 저한테 크게 뭐 해를 가하시거나 욕을 하시거나 이 정도가 아니면 그냥 저는 해야 될 것만 하면 되니까 재밌죠, 그냥.
음,
에피소드들이 많아가지고요.
4월에 결혼하신다고 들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. 사장님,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지금 39입니다.
처음에 봤을 때 되게 어려 보이셔가지고, 동안이라서 조금 사장님인데도 불구하고 무시를 당했다거나 혹시 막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?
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. 무시까지는 아닌데 50, 60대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세요.
네.
그럼 재미있는 게 와가지고 뭐 컵을 달라고 한다든지 저한테 좀 무리한 요구, 음료를 맛이 없으니 뭘 더 뽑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는데 고객님 그건 안 된다고 말씀드리면 내가 니네 사장이랑 굉장히 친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.
3년 동안 지속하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뭔지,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으신지.
그냥 항상 꾸준하게 그냥 했던 것 같아요. 꾸준히 항상 같은 시간에 열고 같은 시간에 닫고, 그리고 제가 했던 것 중에 진상손님이라고 해야 될까요? 상식적이지 못한 고객분들을 저는 좀 안 받았었거든요. 왜냐하면 그분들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가게 이미지나 물이 더 흐려진다는 생각을 해서 다른 바리스타나 뭐 카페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잘난 게 없으니까 딱 하나 차이점이라고 하면 그런 분들을 그냥 과감하게 좀 아깝죠. 되게 자주 오시고 막 이런 분들인데도 정말 매너가 너무너무 안 좋으시던지 그런 분들이 계세요. 반말을 한다든지 계속 돈을 던진다든지 앉아가지고 스피커폰으로 해서 계속 통화를 뭐 하신다든지, 그냥 파는 게 좋아서 다 받는다기보다는 그러니까 내 단골들을 좀 지키기 위해서 노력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네, 그거 말고는 제가 여기서 뭐 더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 여기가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이라 뭐 홍보를 밖에서 크게 해봤자 손님들이 많이 유입이 되는 건 아니니까. 그러면 어쨌든 우리 매장을 딱 찾아왔을 때 이미지가 아늑하고 친절하고 음료만 나쁘지 않고 그냥 이 정도만 돼도 동네 카페로서는 괜찮다고 보거든요. 근데 딱 들어왔는데 다른 손님들이 막 스피커폰으로 통화하고 있고 뭐 여기에서 뭐 도박 사이트 같은 거 열어가지고 막 뭐 하고 있고 뭐 밖에 테라스에 앉아서 담배 피고 있는다든지 그런 건 싫잖아요.
음,
아, 원래 저 처음에 한 반년 정도는 저 밖에서 담배 피셔도 뭐라 안 했거든요.
네, 네.
근데 진짜 매일 오시는 단골 손님이 제가 그 계속 참다가 말씀드리는데 이 문을 열라고 문 앞에 오면 담배 냄새가 너무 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네, 알겠습니다.
음,
그 다음 날부터 바꿨는데 그 이후로 확실히 젊은 여자 손님들, 애기 데리고 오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더 많아졌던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
주변에 애기 엄마들도 여기 분위기도 좋고 다 좋은데 그런 것 때문에 좀 오기 꺼려진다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 이후에 더 단골 고객분들이 뭐 얘기하시면 좀 많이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장사가 오히려 잘 될 때 더 단골분들 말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예비 창업자분들께 좀 한마디 조언해주고 싶다면은 뭐가 있을까요?
어디 가서 지금 직원으로라도 알바로라도 6개월 이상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카페가 어떤 곳인지. 카페라는 이미지는 지금 너무나 좀 우아하고 예쁘고 뭐 아늑한 그런 이미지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전 전쟁터거든요, 카페가. 카페 창업을 염두에 두신 분들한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정말 준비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, 또 왜 그 카페에 가서 경험을 해보시라고 하냐면 내가 이건 서비스직이고 고객들을 계속 만나잖아요. 내가 거기에 맞는 사람인지도 확실하게 여기서 체크를 해야 돼요. 손님이 별말 안 했는데 그 말 한마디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울고 이러는 직원들도 있었거든요. 근데 내가 해보지 않았으니까. 저조차도 장사를 정말 정말 오래 했지만 저도 손님들 말 한마디에 진짜 막 억장이 무너지고 스트레스 받아서 장사 그만두고 싶다, 너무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, 그래서 좀 많이 단련을 하시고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마지막으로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더 알고 싶거나 카페를 하고 싶거나 그러신 분들이 있으면 여기 역삼동에 카페가 많기는 한데 찾아보시면은 제가 보이실 거예요. 언제든지 오시면 제가 뭐 금전적인 거 바라지도 않습니다. 그냥 정말 카페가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면 한번 저한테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진짜 성심성의껏 어떻게 시작하시는 게 나을지 제가 조언도 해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누구나 저 찾아와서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